된 사람 소리 질러! 예!
예!
힌트가 필요하면 저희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폰 받았어요. 맞아요.
힌트는 무제한 제공해드린답니다. 우리가 풀어야 된다는 걸 확실히.
열어야지 나갈 수가 있어.
잠깐!
하나.
아, 이 방만 나가면 끝나?
아니, 그 찾는 게 아니라
이거 하나, 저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거든?
이거 아.
근데 이게 이건 열쇠가 있는 거고 어딘가 열쇠가 어딘가 있어.
이런 거 찾아야겠다. 이거 이게 하나. 야, 여기 안에가 P라고.
그럼 여기 P겠지.
그러니까 여기 뭔가 하나가 있겠지. 이런 걸 찾아야 될 것 같아.
그렇네.
무서워.
미션을 주지 않나?
잠깐만.
아, 여기 스타일이 약간 다르네.
Yo. Yo. 무섭잖아. <laughs>
E S T. 이거 푼 거 같은데 옆으로 패스다.
우리 우리는 계속 놀고 있고 얘네들이 예.
아, past 과거.
별로 약간 흥미가 안 가는데 우리.
아, 그렇네. 오케이.
자, 하나 풀었다.
형, 이거 뭐지?
숫자를 볼까봐.
이거를 타면 혹시 막 문이 열리고 이런 거 아니야?
한번 타봐.
타면.
오, 이게 너 무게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laughs> 자꾸 있어, 자꾸 있어.
야, 일어나, 일어나. 어.
야, 이거 뭐야?
야, 우리 이제 해보자, 우리도 이제.
D가 6이고 E가 0이고 이런 식이면은 그러면은
So what?
그러면 1, 2, 3, 4, 5가 없는데?
4, 5, 5 없네. 이거는 우선 패스해볼까?
일단 한번 주위 찾아볼래? 내가 이거
잠깐만.
이 숫자를 어떻게 찾으면 될까?
숫자 5개란 말이야? 20.
와, 나 이거 맞추면 대박이다. 한 건 한 거야, 지금.
와, 도겸이 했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이해했지.
아.
야, 봐봐, 봐봐. 여기 메리가 있었잖아.
<laughs> 맞아.
메리를
도겸아, 이거 형이 찾아서 이거 연 거 알지? 어? 야야, 진짜야 너. <laughs> 이렇게
이거는 뭐 바뀌었어. 잠깐만, 왜 바뀌었지? 잠깐만. 손 다 치워봐 우리 다.
또 나침반에 있네.
여기 올려놔서 바뀌었는데? 지금 정확히 이 멈춘 걸 찾아보자. 멈춘.
잠깐만, 잠깐만. 움직인다 이거.
있는 방향으로
어느 방향인지 이거 체크해, 알았지? 이거 다. 1, 2, 3, 4, 5잖아.
4, 5,
그럼 이거대로
위요? 왼쪽.
됐다.
나이스.
키다.
오케이, 저걸로 열고.
여기다.
지금 여기 달력에도 메리 생일이 27일이거든? 7월 27일?
동그라미 쳐져 있고.
그러니까
나도 봐볼래. 달력이랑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7월이다. 이게 7월이네. 거의 6월까지밖에 없거든.
메리의 일기장을 보시면 날짜 부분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아, 됐다. 와.
아, 여기가. 아이. 잠깐만, 내가 불러줘.
여기에 한 줄.
이거부터 한 줄 땡땡부터 A.
8.
7.
8, 7, 4, 1, 2.
오케이.
잠겨있냐? 어? 뭐야?
이건 그냥 붙어있는 액세서리래. 그냥 화장대.
근데 이게 색깔이 너무 비싸지 않아?
어?
그러네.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 이건데? 형, 그 편지 다시 읽어줄래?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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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뭔데?
와.
이거는?
메리다. 메리 사진이지.
이거 뭐지? 하고 있어?
일단 뭐
여기 뭐 있어?
<laughs> 극단적인 게 메리를 눕혔어. 여기에서 빨리 힌트를 쓰자.
힌트를 쓰자.
빨리.
그게 나을.
극단적인 방향을 왜 기울이는 거야?
야, 민규야. 전화 3036 알파벳 뭐냐?
3030 알파벳? 한 번호 하나당 세 글자야. 왼쪽!
너 맞을 수도 있겠다.
그치, 왼쪽,
형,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8.
오른쪽,
왼쪽!
왼쪽,
아래!
아래?
어.
어, 열렸다.
됐다!
오야. A B C D E F E.
92, 928인데?
그건 왜 그건데? 왜 928인데, 순서가?
그냥 이 순서대로.
그렇게?
어.
형, 엔터잖아, 엔터. 여기 스펠 다 있잖아.
어.
E, N, T, E, R 순서로 불러봐, 그러면. E가 뭐야?
2, 9,
9,
아, 여기 엔터
9, N, 2.
N.
써있네.
그러니까 샵. 한스.
아까 한스 있던 것도 있잖아. G 세 마리가 있지 않을까? 뭔가 이유가?
어.
오, 그러네?
저 빨간 점이랑 이유 뭐 이게 있지 않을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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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오케이.
레드.
됐다.
타버린 마음으로 파랗게 질려버린 그 얼굴이 내 앞을 스치고 검은 그림자가 되어 붉은 선혈이 흩이고 어느새 검게 변한 그는 힘없이 쓰러져 초점을 잃은 눈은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다.
흩뿌리고 힘없이.
나는 돌아갈 수 없게 되었다가
붉게 충혈된
깜빡이다 이거.
깜짝이야.
눈으로.
붉은색 가운데 나와 그러네. 와, 됐다.
여기
뭐야? 뭐였어?
그냥 빨간색부터 빨간색, 검은색, 파란색, 검은색, 빨간색, 검은색, 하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나 했는데 그렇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게 힌트가 필요 없었어.
어?
뭐 사진이 되는 건가?
너 갑자기?
어, 오, 씨, 무서워.
불 들어왔어?